먹물이들 안녕하세요. 먹는생물입니다. 오늘은 필링 가득한 다쿠아즈를 준비했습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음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예요. 필링 이렇게 많이 들어간 다쿠아즈는 처음 봐요.
이거는 좀 많이 달다.
아, 이제 좀 상큼한 게 땡기는데? 얘도 달 것 같은데.
얘를 마지막으로 먹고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못 먹겠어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